자, 오늘 십이 과 무관한 문장 찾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먼저 오십 페이지에 있는 네, 문제 첫 번째 네, 대표 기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요거는 주제가 네, Doctors Without Borders, 네, 국경 없는 의사회라는 네, 그러한 비영리 단체가 되겠죠. 네, 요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다음 글에서 전체 글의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이죠. 네, 요 주제문과 크게 관련이 없는 그런, 그런 문장을 찾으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봅시다. Doctors Without Borders, 네, 국경 없는 의사회, also known as the Médecins Sans Frontières or F, 아, 엠에스에프, 그쵸? 엠에스에프, 네, 프랑스어인 것 같네요. 네, 어쨌든 요 국경 없는 의사회, 네, 요것으로도 알려진 요 단체가 was founded. 네, 그래서 found는 발견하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네, 설립하다, 세우다 이런 뜻이 되겠죠. 네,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By a small group of French doctors. 그죠? 어떤 프랑스 의사들, 작은 프랑스 의사 모임에서 설립이 되었다라는 얘기죠. They believe that all people have the right to medical care regardless of race, religion, gender, and political belief. 자, 그들은 믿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네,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To medical care, 어떤 의학적인 그런 care가 어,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Regardless of 하면은 네, 뭐뭐와 네, 상관없이. 뭐와 상관없습니까? Race, 어떤 인종이나 종교, 성별 혹은 정치적인 믿음과 상관없이 모두 다 의학적인 네, 도움을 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봅시다. 일 번. It was the first non-governmental organization uh, to provide emergency medical assistance. 그죠? 그것은 첫 번째 비정부 단체입니다. 그죠? 비정부 단체, 어떤 정부, 비정부 단체냐면 provide, 네, 제공하는 것이죠. Emergency medical assistance, 어떤 긴급한, 긴급, 네, 의료적인 네, 도움, 네, 지원을 네, 제공하는 그러한 어, 비정부 단체입니다. 알겠죠? 네, 역시나 국경 없는 의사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 그러한 첫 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네, 일 번 관련 있죠. 이 번 봅시다. Private non-profit uh, organization M S F is the, at the uh, forefront of the emergency healthcare as well as care for population suffering from endemic diseases. 그죠?
어떤 사적이고 네, 비영리의 이 단체인 이 엠에스에프는, 그쵸? 이 국경 없는 의사회는 아, is at the forefront 하면은 네, 최전방이 되겠죠. 최전방, 가장 앞선 네, 앞, 앞에 있었다라는 얘기죠. Emergency health care, 어떤 긴급한 의료 지원, 네, 이에 대한 최전방에 있었고, 그죠? As well as 하면은 네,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 역시 이런 의미가 되겠네요. 어떠한 care입니까? For population suffering. 네, 어떤 인구의 그러한 고통들을 care하는 데도 네, 최전방에 있었다라는 얘기죠. 무엇으로? On endemic diseases. Endemic disease 하면은 네, 풍토병이 되겠죠. 어떤 그 지방에서 유행하는 그런 풍토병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한 네, 그런 care도 담당하고 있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네, 이 번도 역시 국경 없는 의사회가 담당하고 있는 그런 어, 내용을 말하고 있죠. It provides primary health care, uh, performs surgery, runs nutrition programs, trains local medical personnel, and provide mental health care. 그죠? 자, 그것은 어떤 primary health care, 어떤 긴급한 가장 중요한 그런 health care를 제공하고 perform surgery, surgery 하면 수술이죠. 네, 수술을 하고 runs nutrition program, 어떠한 영양 프로그램을 네, 운영하고 trains local medical personnel 하면은 이것은 인사, 어떤 사람들이 되겠죠. 어떤 지역의 그런 의료적인 인사를 네, 훈련시키고 제공합니다. Mental health care, 어떤 정신치료, 정신과 치료도 역시나 제공을 하고 있다. 역시나 삼 번 역시 네, 관련 있는 내용이 되겠죠. Healthcare, primary concern of many people, is limited to developed countries. 자, 이 healthcare, 이런 의료적인 이런 어, healthcare는 is a primary concern, 가장 중요한 그러한 어, 걱정거리, 논의거리가 되겠다라는 얘기죠. 네, 많은 사람들의 그러한 내용입니다. Is limited to developed countries. 이러한 것은 네, 뭡니까? 어, 어떤 선진국, 이미 개발이 끝난 네, 선진국에 한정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맞아 떨어질 것 같지만 이 엠에스에프라고 하는 전체 그런 주제와는 크게 상관이 없는 네, 무관한 그러한 내용이 되겠네요. 네, 아주 어, 빠지기 쉬운 함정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사 번은 네, 틀리기 쉬운 네, 그러한 내용이 되겠죠.
Through long-term programs, this organization treats chronic diseases such as malaria, sleeping sickness, and AIDS. 그죠? 이러한 long-term program, 장기간의 그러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단체는 네, 다룹니다. Chronic diseases, 어떤 만성적인 질환을 다룹니다. 예를 들면 말라리아나 sleeping sickness, 어떤 몽유병이죠. 네. 혹은 에이즈, 네, 이러한 질병들을 다루기도 합니다. 라는 얘기죠. And bring healthcare to remote isolated areas where resources and training are limited. 그죠? 그리고 이러한 헬스케어를 제공합니다. 어디에? To remote 하면은 먼, 먼 곳에 떨어져 있고, 네, 고립된 지역이 되겠죠. Where resources, 그런 자원들이나 네, 이런 훈련 받는 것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는 그런 지역에까지 네, 의료 지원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역시나 엠에스에프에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가장 적절한 문장, 아니 가장 적절하지 않은 문장, 글의 흐름과 관련이 없는 문장은 네, 사 번이 되겠네요. 정답 사 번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원입니다. 역시나 글의 흐름과 관련 없는 문제가 되겠죠. 네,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Early Native Americans had to make everything they needed. 그죠? 초창기 이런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되겠죠. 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네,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그쵸? 이 초창기 아메리카 원주민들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 되겠네요. 자, 봅시다. 일 번 The kinds of things each tribe used to make tools, clothing, toys, shelter, and food depended upon what they found around them. 자, 어떠한 종류입니까? 그냥 각각 부족들이 사용하는, 네, 만들었었던 그러한 종류는 바로 뭐다? 어, tool, 어떤 도구나 어떤 의류, 어떤 장난감이나 어떤 보금자리, 그리고 음식이 되겠네요. 그쵸? 이런 것들은 보-, 바로 뭐다? Depended upon. 네, 어디에 의존해야만 했습니까? 그죠? 어, 어디에 의존합니까? What they found around them. 그들 주변에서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것에 의존했다라는 얘기죠. 그쵸? 도구를 만들거나 의류를 만들거나 의류, 어떤 장난감, 보금자리, 음식 같은 것들을 그러한 만든, 그들이 만들어야 했던 그런 종류들은 네, 다 어디에 의존을 합니까? 네, 그들 주변에서 발견될 수 있는 것들로 네, 만들어졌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그쵸? 초창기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했었던 네, 그러한 내용 네, 일 번 적절하겠습니다.
Also, the things they made fit their lifestyle. 그죠? 또한 그들이 만든 것은 fit, 네, 적합합니다. 어디에? Their lifestyle, 그들의 삶의 방식에 적합하게 만들어졌다라는 얘기죠. 네, 역시나 이 번 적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Most tribes spoke their own language but could communicate with other tribes. 네, 대부분의 그런 부족은 네, 그들만의 언어를 사용했는데 그들은 의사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부족과 의사소통할 수 있었다. 삼 번은 어떻습니까? 네, 어, 그들 주변에서 찾을 수 있는 그러한 물건들을 가지고 네, 어떤 도구를 제작한다라는 그런 얘기와는 네, 크게 관련이 없는 네, 언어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번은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죠. For example, the people of the plains uh, who traveled a lot didn't make a clay, clay pots. 그쵸? 어, 예를 들면 네, 평야, 평야에 있는 사람들은, 그죠? 어, 이 사람들은 네, 아주 여행을 자주 옮겨 다녔는데 didn't make clay pot. 그죠? 그들은 clay pot, 어떠한 그 찰흙, 점토로 만든 그러한 도자기를 만들지 않았다. 음식이나 이런 것들을 보관한 그러한 pot을 만들지 않았다. 이 clay pot은 어, 많은 양을 보관할 수 있는 반면에 이 clay는 굉장히 깨지기 쉽죠. 그렇기 때문에 안에 있는 내용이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자주 이동하는 네, 이런 어, 부족 사람들에게는 적합하지 않겠죠. 네, 그죠? 네, 사 번 역시 맞습니다. Pots were too heavy to break too easily when they are when they are moved. Uh, so they made containers from animal skins. 자, 그래서 어, 이 도자기는 너무 무겁고 네, 쉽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죠? 그들이 이동할 적에 그래서 그들은 네, 컨테이너, 한 용기를 만들어, 물건을 담는 용기가 되겠죠. 네, 이것을 만듭니다. 무엇으로? 네, 동물의 가죽으로 만들게 됩니다. 그죠? 동물의 가죽은 비교적 가볍고 네, 쉽게 깨질 일이 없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이동을 자주 하는 부족에게는 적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번 역시 맞게 쓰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네, 해석 관련이 없는 네, 전체적으로 내용. 네, 삼 번은 여러분 언어와 관련이 되어 있는 내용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